오늘 말씀은 세상과 성도에 관한 말씀입니다. 어, 십오 장 전반부와는 사뭇 다른 내용과 분위기가 어, 다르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데요. 어, 십오 장 전반부의 말씀을 오늘 말씀과 연관지어 볼 때 세상에서 미움받는 제자들을 격려하고 돕는 말씀처럼 보입니다. 십팔 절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오늘 말씀은 먼저 세상이 성도들을 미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정확하게는 미워할지도 모른다는 가정이 아니라 세상이 성도를 미워한다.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우선적으로 세상의 성도를 미워하기 전에 이미 주님을 미워했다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미워한다라는 번역된 헬라어가 미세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의미는 미워서 박해하다입니다. 단순히 미워가지고 얼굴을 찡그리고 그냥 뭐 나쁜 말하고 이게 아니라 너무너무 미워서 박해하는 겁니다. 이게 적개심에 나타나는 혐오, 배척하다라는 의미로 쓰이기도 하는데, 이것을 볼 때 성도들에 대한 세상의 미움이 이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군가를 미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살아오면서 누구를 미워한 적이 있을 거예요. 사람치고 미운 사람 하나도 없이 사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지금 미워하는 이가 없어도 어느 순간 미워하는 그 사람이 생기게 돼 있고, 미워하다가도 또 미움이 없어지기도 합니다. 현실적으로 사람이 미움과 완전히 무관한 삶을 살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 사람을 대하기 싫고 뭐 마음에 들지 않고 마음이 불편한 사람이요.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보다 그렇지 않은 마음이 더 드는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이 누군가를 미워할 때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죠? 왜 이렇게 미워해? 물어보면, 아, 들어봐. 아, 내가 안 미워할 수가 없겠어. 들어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쭉 얘기하거나 설명하고 나서 그러니까 내가 미워할 수밖에 없잖아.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누구 미워하는 분 계세요? 있을 수 있어요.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미움은 우리가 생각하는 미움을 상상을 초월하는 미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미움의 원인이 무엇인가? 그 원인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거든요. 내가 왜 미워하는지를 정확히 진단하고 자기 안에 있는 미움을 해결할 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획하고 계신 복된 인생과 깊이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미워하는 것 때문에 용서 못하고 용서 못하기 때문에 사랑이라는 것은 뭐 안전에도 없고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십구 절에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반대로 얘기하면 너희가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면 무슨 말이죠? 자기의 것이 아니라고 해서 미워했을 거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다 그랬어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 십구 절에 세상이 왜 성도를 미워하는지 그 이유를 밝혀주는데 바로 성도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들이라는 겁니다. 이게 잘 들으셔야 돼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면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자기네 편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아, 잘 지내는 것처럼 막 그냥 얘기하고 그런 것처럼 생각하죠. 근데 세상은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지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은지 아시겠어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 본분을 지켜, 지키며 우리가 믿고 있는 대로 살아야 하는데 이걸 세상과 타협하기 시작하면 세상도 우리를 버린다는 거예요. 우리를 우습게 본다는 거죠. 근데 절대로 교회를 우습게 볼 수 없는 겁니다. 왜? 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몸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이 교회의 몸이에요. 우리의 머리고 그리고 우리 모든 교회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그 지체이고 예수 그리스도 교회의 머리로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 예수를 믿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는 거죠.
여기 십팔 절 십구 절에 나오는 세상, 이게 참 중요한 단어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 세상, 이 코스모스입니다. 코스모스. 이 코스모스라는 건 이 헬라어 말로 모든 세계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세상적 가치관이 있습니다. 이 세상이 중요하게 그리고 절대적 여기는 생각이 있다라는 거죠. 그 세상적 가치관이, 가의 특징이 가시적이고 물질적이며 현세적입니다. 다시 말해 보이는 것, 손에 쥐어지는 것, 곧 지금 현세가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세상은 보이지 않는 강력한 생명력과 힘으로 사람들을 세상적 가치관에 묶어두어 몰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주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전해주시고 몸으로 사신 복음의 진리와는 완전히 상반된 가치관인 것이죠. 그러기에 세상은 그리스도의 가치관을 쫓는 성도들을 미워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박해까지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적 가치관과는 상반된 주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몸으로 직접 보여주신 그 복음적 가치관을 쫓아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이라는 건 하나님 만들어 오신 세상이 있는데 그 세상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다시 말해 세상적 가치관을 가지고 인간을 몰아가고 있는 바로 그것을 하나님께서 조심하라고 말씀하는 거였습니다. 하나님 만드신 창조물은 아름다운 것인데 이걸 배후에서 조종하는 악한 사단의 그 계략에 우리가 넘어가지 말라는 이야기였어요. 그렇죠? 우리가 뭐 이 세상에 좋은 풍경을 보고 아름다움을 보면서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그렇게 우리는 지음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창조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아닌 창조주에 대한 어떤 다른 창조물에 대한 다른 것을 우리가 우상화하면서부터 이상하게 사람이 변질되고, 그리고 세상적인 어떤 보이는 것에 내가 손에 쥐을 수 있는 것에 거기에 도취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과 전혀 반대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도 이 복음적 가치관을 가지고 나아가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하고 흉보고 미워하고 박해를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아시잖아요. 우리의 한국 근대사를 보더라도 여러분, 만약에 공산당이 만약에 나라를 침범하면 제일 먼저 누구를, 누구를 제일 먼저 제거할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절 다니는 사람 아니에요. 그리스도인들이 제일 먼저 제거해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세상의 그 어떤 가치관과 동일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오늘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한다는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많은 것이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버지를 알지 못한다. 로마서 일 장에 나오는, 또 요한복음 일 장에도 빛이 임했는데 빛을 알아보지 못했다. 그들이 죄를 이제 핑계할 수 없다. 왜? 나를 보았는데, 나를 보았으면 아버지를 보았다라고 요한복음 십이 장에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너희가 죄가 없다 그러면 그게 더 심각한 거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성도에 대한 세상의 미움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역사가 존속되는 한 성도에 대한 세상의 미움과 박해는 계속될 것이다. 노골적으로 미워하고 교묘하게 박해한다. 성경을 거스리는 비진리의 법을 만들어 미워하고 박해하고 가시적이고 감각적인 것으로 유혹하고 마침내는 넘어뜨리고 지옥에 떨어뜨리려고 한다. 그러니까 세상은 점점 비기독교 사회가 계속 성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맞아 이게 우리에게 마지막 때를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가 점점 어렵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에 너무너무 세상의 것이, 세상의 물결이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사회에 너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렸을 때 교회를 다녔던 아이들이 성인이 되면서 다 교회를 떠난 이유가 무엇일까? 이게 바로 세상에 가지고 있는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을 컨트롤하는 이 악한 세력들의 계략 중에 하나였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그럼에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은 자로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복음적 삶을 살 때 반드시 열매를 거둘 거라는 것을 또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지키라는 거였어요. 믿음을 지켜 끝까지 가는 자에게는 열매를 걷게 된다고 말씀하는 이 말씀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 절 하반절의 말씀대로 우리가 전하는 말은 어느 순간 힘을 얻고 우리의 삶은 영혼을 만지며 세상을 살릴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 창조의 본래 계획과 목적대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회복하고 함께 참된 소망 안에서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세상은 세상이 받을 심판이 있습니다. 그, 그 심판은 죄에 대한 심판입니다. 죄는 그냥 은근슬쩍 넘어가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죄에는 반드시 대가가 있습니다. 죄 무서운 줄 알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죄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이 속죄와 구원의 십자가를 부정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생존하시는 창조와 구원의 하나님을 부정하고 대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은, 믿느니 돈과 권력과 건강과 인기를 믿으라 하고 보이는 대로 즐기게 하고 속이고 유혹하는 것이 세상입니다. 말씀을 이용해 성도를 속이고 자기 욕심을 채우며 거짓된 삶을 살게 합니다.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마침내는 모든 것을 종결하고 변경 불가의 영원한 판결을 내리는 무서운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는 동안 말씀과 성령 안에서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빛을 보고 빛 안에서 빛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적 유혹과 거짓에 속지 마시고 주님의 사람, 오늘도 마지막에 성령의 사람으로 말씀 안에 이 말씀이 삶으로 드러나야 한다는 것. 십사 장부터 십칠 장까지는 성령을 우리에게 계속 살짝 여기다 넣어놓고 저기다가 하면서 성령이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십육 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제가 새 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릴 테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오시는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 영이 나를 위하여 증언하실 것이다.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아무리 이 세상이 악하고 우리를 박해하고 미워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성령의 힘으로, 능력으로 이 세상을 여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을 꼭 마음속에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이유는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는 이 세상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감당할 수 있다고 하는 순간 우리는 이 세상에 삼킴을 당하는 것이죠. 내가 이 세상을 뭐 내 지혜로 잘 내가 살아가고 있다 하는 그 순간 우리는 그것이 바로 주님 앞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을 완전히 묵인하고 살아가는 교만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도록 우리가 노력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으로 인해 세상에서 받는 미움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로 인해 세상에서 받을 수 있는 미움 앞에 비겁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보다 크신 이가 주님이시고 세상의 미움보다 더 큰 위로가 하나님의 위로요 생명이라는 사실을 날마다 말씀 속에 경험하게 하시고, 세상이 미워하고 유혹해도 끝까지 빛 안에서 빛의 사람으로, 말씀 안에서 말씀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이, 진리의 영이 우리의 갈 길을 보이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증인, 증언하는 증인의 삶을 오늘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세상에 속했지만 살아가고 있는 우리, 하나님 이 세상의 사람이 아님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원한 천국의 백성들로, 거룩한 백성으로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일본의 마크 레이첼 선교사님과 히로시마 교회 이상훈 장미숙 선교사님, 키르기스탄의 정춘섭 김은희 선교사님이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슈박스 진행 가운데 있습니다. 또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또 관심과 또 참여를 통해 하나님 이 슈박스가 꼭 필요한 그 아이에게 전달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김창환 장로님, 이상호 장로님, 우리 교단 장로 연합 모임에 지금 출타 중이십니다. 좋은 모임, 또 참 귀한 모임을 통해서 목회자들을 돕고 총회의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